할렐루야. 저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하늘의 문을 여시고 은혜의 빗줄기를 내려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기도 중에 하나님을 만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축원합니다. 명절 잘 보내고 오셨나요? 네. 오랜만에 만나는 이 가족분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 보내고 오셨을 텐데 혹시 이번 명절에 이 믿지 않는 가족들에게 복음을 전하셨거나 혹은 이전에 갈등이 있어서 대화하지 않던 분과 웃으면서 화해하고 오신 분 계실까요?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할 일들 중에 가장 힘든 일 하나를 꼽으라면 아마 사랑하는 일일 것 같습니다. 저희를 먼저 사랑해 주신 하나님께서는 저희도 하나님을 그리고 저희의 이웃을 사랑할 것을 말씀하셨는데 누군가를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그래서 복음을 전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만은 않은 것 같습니다. 어린이 찬양 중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사랑하는 건 쉬운 일이죠. 미운 사람 사랑하는 건 어려운 일이지만 사랑하고 화해하면 우리 주님 기뻐하시죠. 사랑하고 화해하면 우리 주님 기뻐하시죠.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이죠. 예수님의 사랑을 모르는 사람도 다 합니다. 하지만 미운 사람 사랑하는 것, 즉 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 사랑하는 것은 참 어렵습니다. 어렵기 때문에 저희가 사랑하고 용서하고 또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우리 주님께서 기뻐하십니다. 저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그런 사랑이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 이 은혜와 용서 또 기회를 주셔도 끊임없이 악을 행하고 죄를 짓는 저희를 위해 하나님께서는 하늘 영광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목숨까지 내어주시며 사랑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사랑으로 하나님의 자녀된 저희들도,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게 된 저희들도 사랑하며 섬기며 살아갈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부터 살펴보실 이 디모데전서는 바울의 편지인데, 바울의 편지에도 이와 같은 내용들이 강조되어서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먼저 이 첫째로 기도를 하라고 말합니다. 1절입니다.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여기서 이 첫째로라는 단어를 우리말 성경으로 보면 모든 것에 먼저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교회를 지도하고 있는 디모데에게 첫 번째로 했던 권면은 모든 것에 먼저, 무엇보다 먼저 기도할 것입니다. 기도할 것. 그래서 바울은 해야 할 기도의 종류들도 나열해 놓았습니다. 먼저 말한 이 간구는 간청, 요구, 요청의 의미이고, 기도는 하나님과의 만남, 대화라는 의미, 그리고 도고는 중보기도와 합심기도를 뜻합니다. 또 바울은 여기에 감사기도까지 할 것을 말하는데, 이와 같이 기도를 하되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2절입니다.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하여 하라. 이는 우리가 모든 경건과 단정함으로 고요하고 평안한 생활을 하려 함이라. 바울은 왕, 임금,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말씀합니다. 이는 그가 당시 정권을 지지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바울 당시에 임금의 자리에 있던 사람은 로마 황제였습니다. 바울이 로마 시민권을 갖고 있었긴 하지만 바울이 로마 시민은 아니었죠. 로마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사도행전 22장 3절입니다. 나는 유대인으로 길리기아 다소에서 났고 이 성에서 자라 가말리엘 문하에서 우리 조상들의 율법에 엄한 교훈을 받았고 오늘 너희 모든 사람처럼 하나님께 대하여 열심이 있는 자라. 곧 그는 유대인이었지만 적국의 황제를 위해서, 이 원수와 같은 존재를 위해서 기도할 것을 말한 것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로마서 13장 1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은 위에 있는 권세자들에게 복종하라. 권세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지 않음이 없나니 모든 권세는 다 하나님께서 정하신 바라. 아멘. 이 모든 권세는 하나님께로부터 나온다는 이 사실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하나님의 백성은 이 땅의 권세자들도 인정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44장을 보면 하나님께서 바사왕 이 고레스를 향해서 내 목자라고 칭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고레스 역시 하나님께 선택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는 적국의 왕이죠. 그렇다고 이 고레스가 하나님을 믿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고레스를 사용하셔서 이 포로로 끌려갔었던 유다 백성들을 다시 이 예루살렘으로 귀환시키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이셨고 그 하나님의 백성들을 위해 고레스의 입술과 힘을 사용하셨습니다.
여러분, 이 사실이 무엇을 뜻합니까? 모든 권세가 하나님을 믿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권세자가 누구냐에 따라 백성들은 경건과 단정함과 고요함과 평안한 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고 혹은 정반대의 생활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권세를 주셨지만 권세를 잡은 사람이 그 권세를 악한 목적을 위해서 사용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습니다. 역사적으로 이런 경우는 많았고 여전히 자신의 권력을 악하게 사용하는 이 권세자들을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권력자 한 사람이 이 권력을 바르게 사용하면, 권세를 바르게 사용하면 많은 사람이 평안과 행복을 누릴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 성도들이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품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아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들이 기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평가하는 것은 참 잘합니다. 특별히 정치하는 사람들의 잘못에 대해서 비난하는 것을 당연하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문제는 그리스도인들조차 다르지 않다는 것이겠죠. 문제 앞에서, 어려움 앞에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평가하고 판단하고 또 비난합니다. 여러분, 판단은 하나님의 영역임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백성들은 권세를 위해 기도해야 됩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내 편인 사람 사랑하는 것은 세상 사람들도 다 합니다. 예수님 믿지 않아도 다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비록 내 마음에 들지 않더라도 그 사람이 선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저희를 사랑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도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서 6절 말씀, 이 말씀은 좀 함께 읽겠습니다. 3절에서 6절, 이것이 시작. 이것이 우리 구주 하나님 앞에 선하고 받으실 만한 것이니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를 아는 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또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자기를 대속물로 주셨으니 기약이 이르러 주신 증거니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길 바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늘의 영광을 버리시고 이 땅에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는데 그분, 그 예수님은 이스라엘만을 위해 오신 것이 아니라 온 인류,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든 창조물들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교인을 사랑하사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사랑하셨고 모든 사람이 하나님을 믿고 영생을 얻기를 바라십니다. 당시 유대인들은 자신들만 선민, 곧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생각했지만 바울은 그것이 아님을, 하나님께서는 모두를 구원하시길 원하신다는 말씀을 선포했고, 때문에 이 7절의 고백처럼 이방인의 스승이라는 평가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 구원받지 않아도 될 사람은 없습니다. 당연히 저주를 받고 지옥에 가야 할 사람들도 없습니다. 지금은 예수님을 믿지 않아도 하나님께로 돌아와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야 하고, 현재 어둠에서 이 죄의 사슬에 묶여서 죽어가고 있다고 하더라도 역시나 하나님께로 돌아와 회개하고 구원받은 백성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전히 그 영혼들을 바라보고 계시고, 그 영혼들을 바라보시면서 안타까워하시고, 그 영혼들이 언제나 돌아오나 애타게 기다리고 계십니다. 역시나 문제는 저희들이 그렇게 생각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을 보면서 다급한 마음을 갖는 사람들이 별로 없습니다. 나는 구원받았기 때문이겠죠. 더 나아가서 이 정죄를 하는 것도 잘합니다. 특별히 내가 짓지 않는 죄를 짓는 죄를 사람에 대해서 정죄하는 것을 너무나 잘하며 당연하게 생각합니다. 예수님은 죄가 없는 사람이 돌로 치라고 말씀하셨지만 마치 저희는 의인인 척 살아가면서 이 내가 짓지 않는 죄를 짓는 사람들을 향해 아무렇지 않게 돌을 던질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의인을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닙니다. 죄인을 위해 이 땅에 오셨습니다. 이 땅에 오셔서 죄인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죄인들과 함께 식사하셨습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죄인들을 살리시기 위해 십자가에 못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로 죄인이었던 저희 역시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러므로 저희는 이 사실을 인정하고 이제는 유대인이 다른 민족을 무시한 것처럼 저희도 교회 다니지 않는 사람들, 죄 지으며 살아가는 사람들 정죄하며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중보하고 또 섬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반복해서 말씀드리는 것처럼 내 마음에 드는 사람 사랑하는 것은 쉬운 일입니다. 반대로 미운 사람 사랑하는 것은 어려운 일이죠. 그런데 저희가 미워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바라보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리고 저희도 함께 사랑하기를, 더 나아가 그들을 섬겨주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그래서 저희는 권세자들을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권세자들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통치해서 많은 사람들이 평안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나라뿐 아니라 북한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아프가니스탄 등 세계 곳곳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지 않고 판단만 하면 바뀌는 것은 없습니다. 그러나 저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또 우리 가족들, 우리 이웃들, 그리고 이 믿음 없이 죽어가고 있는 모든 영혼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 됩니다. 저희가 사랑하시는 예수님께서 나만이 아닌 그들을 위해서도 피 흘리셨음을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러므로 저희가 기도하고 섬길 때 죽어가는 영혼들이 하나님을 만나고 그때 예수님의 보혈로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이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 세상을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곳에 저희의 마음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눈물이 고인 곳에 저희의 눈물이 고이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는 그 영혼들을 저희들이 바라보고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며 울고 있는 그 땅에 저희의 두 발이 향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저희 모두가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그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온전하게 세워가며 예수님께 기쁨이 되는, 예수님께 칭찬을 받는 성도들이 되시길 축원합니다.